하지만 그렇게 좋다면 혹시 점점 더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드시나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자제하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 감정이 너무 커졌어요. 이제 상관없어요, 오도리. 당신한테 말해야겠어요. 저는 당신을 미친 듯이 사랑해요. 마치 제 몸속 피 한 방울 한 방울이 당신의 이름을 외치고 있는 것 같아요. 와우, 대단한데. 결과가 어떻게 되든 더 이상 상관없어요. 모니카가 듣고 있다고 해도 상관없어요. 제발요, 오도리 씨. 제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줘요. 당신을 너무 사랑해서 훔친 당신 펜으로 자기 위로도 하고 있어요. <laughs> 저기요. 펜으로 위로를 어떻게 해요? 당신의 피부를 갈라서 그 안으로 들어가고 잘하면 나 조각조각 내게 생겼는데 얘가? 응? 어떡하지? 진짜 그 칼로 내 살을 저밀 것 같은데? 전 당신의 모든 걸 원해요. 그리고 전 당신만의 것이 될 거예요. 정말 완벽하지 않나요? 말해줘요. 제 애인이 되고 싶다고 말해줘요. 제 고백을 받아주시겠어요? 유리 차례인가 보다. 여기서 아니 하면, 또 설마 얘가 날 죽이나? 아니 해볼까? 웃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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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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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니? 이번에 유리 차례 맞았구나. 그 와중에 또 얘기를 하고 있니? 이번에 2분의 1이야? 아까 4분의 1이었는데? 2킬이야. 나치키만 하면 되는 거야 이제? 말이 안 끊겨 근데. 뭐 이렇게 말을 많이 해? 알아듣게 해주든가. 뭐 이렇게 말이 많어.
언제 끝나 이거? <laughs> 안 끝나는 거 아니니 이거? <laughs> 2킬 했네요. 1킬 남았나요? 결국 모니카가 남을 때까지 이 게임은 끝나지 않는 거야? 그렇잖아. 뭘 해서 내가 모니카를 선택한다고 해도 결과적으로는 모니카가 왜 없는지 알겠어. 이 게임은 여자애들 셋을 다 해치워야 끝나는 게임인 거야. 빨리 가자. 말 그만하고 유리. 알았어. 넌 이제 지워질 것 같아. 이건 뭐 맞아? 계속 이렇게 끝나는 게? 아이씨. 아니 근데 못 알아듣는 말을 왜 이렇게 많이 해, 유리야. 유리야? 유리가 말하는 거니? 내가 얘기하는 거니? 유리가 얘기하는 거잖아 이거. 너무 길지 않니 유리야? 아, 벌떡 일어나거나 그러진 말자 우리. 하긴 뭐 움직이지도 않는 건 게임에서. 벌쩍 일어나 봐야 뭐. <laughs> 근데 이거 너무 긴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알아듣지도 못하는 이런 걸 보여주면서 계속 이 정도까지 길게 보여주는 의도가 뭐야? 이 정도 아니 한글로 저 읽게 해주든가 좀. 이런 씨. 그만 얘기하라고 유리 그만. 아, 이거 얘기 끝나는 거 맞긴 해? 모니카 불러 모니카. 모니카 빨리 와봐. 아이, 아 이거 혹시 안 죽어서 공포니? 안 죽어서 공포야? 애가 말이 끝나지 않아.
아니, 대사인데. 아, 어차피. 아, 기록이 있어? 아, <laughs> 문예부에 온 걸 환영해. 난 내가 사랑하는 것들로 뭔가 특별한 걸 하는 게 꿈이었어. 넌 부원으로서 내 꿈이 이 귀여운 게임에서 현실이 되도록 도와주는 게 내 일이야. 귀엽고 사랑스러운 내 부원들과 매일 수다를 떨고 재미있는 부활동만 하면 내 행복을 가장 중요시하는 햇살꾸러미, 사열이 자신감과 매력이 넘치는 귀여운 소녀, 나츠키 책을 벗삼는 소심하고 신비한 소녀, 유리 그리고 부장인 나, 모니카가 있어. 난 내가 이 부원들과 친구가 되는 것과 문예부를 모두에게 즐거운 곳이 되도록 도와줄 걸 생각하니 너무 기대돼. 있지? 너는 한눈에 봐도 상냥한 사람 같은데 나랑 많은 시간을 보내겠다고 약속해줄래? 문예부에 온 걸 환영해. 난 내가 사랑하는 것들을 뭘? 나랑 많은 시간을 보내겠다고 약속해줄래? 나랑 많은 시간을 보내겠다고 약속해줄래? 이거야? 이걸 내가 어떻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언제까지 얘기할 거야? 유리야? 유리야? 아니, 이게 다 끝난 거 아니야? <laughs> 아이고야. 아우, 유리야. 이게 색깔이 바뀌었다? 겉에? 주황색, 파란색으로 바뀌었다. 뭐, 얘기도 바뀌니? 얘기는 안 바뀌는 것 같은데? 좀 죽어라. <laughs> 아, 밤새도록 이 옆에서 얘가 죽을 때까지 얘기 듣고 있는 게 공포인 거야? 야, 이 정도면 구급차 불러야지. 뭐 하는 거야, 이 남자애는. 안 그래요? 밤새 얘 옆에 있는 걸로 공포를 맞이하는 거야? 끝나지가 않아. 이게 무슨, 이거 무슨, 친구야. 그냥 얼른 죽어라. 밤이 안 간다. 유리. 아, 나츠키 하나 남았거든. 이제 얼른 해치워야 돼. <laughs> 어우, 야, 이게 뭐야. 너무하잖아. 이게 끝이면은 그냥 차라리 끝이라고 얘기를 해주든가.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아이, 게임! 그럼, 다 해치우고 끝내는 거지. 누가 보지 않으면 암살은 성공한 거지. 목격자를 다 죽여버리면 되는 거야. 아씨, 또 아침 됐어. 응? 아침 됐어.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 아니, 자동 진행을 하고 해봐야 이게 글씨가 바뀌는 건데 뭐가 이게 자동 진행이야. 내가 누르는 게 더 빠르겠다. 아니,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되는 거냐고. 아, 넘기기가 이거야. 오, 오호라. 빨리 진행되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되는데. 아니, 며칠을 옆에서 있으라고. 이 정도면 무슨, 원래 이 정도로 길지 않다고? 야, 이 3일째인데? 애가 해골될 때까지 옆에 있는 거야? 시체 썩겠다. 하, 축제 날이야? 4일. 잠깐만 기다려봐. 내일이 일요일이고, 아니다. 내일이 토요일, 일요일이고, 이틀 지나야 되는, 3일이 지난 거야. 4일이 지난 거야. 와, 이야기 진행되는 거야? 생각, 아, 으아? 왜? 왜? 왜 이래? 나츠키! 왜 토하니? 그치? 토요일, 일요일 하고 월요일째 온 거지, 지금. 3일 동안. 아니, 사실 사람이 죽었는데 학교에 뭐 아무도 없어? 모니카? 나왔어. 무슨 일 있는 거야? 나츠키가 달려나가길래. 웃냐? 좀 부끄럽네. 너 주말 내내 여기 있었어? 이런 스토커가 망가졌을 줄이야? 이 정도로 스토리가 망가졌을 줄이야? 진짜 미안해. 많이 심심했겠네. 내가 고쳐줄게. 알았지? 잠시만. 성공적으로 유리가 제거됐어요? 나츠키가 성공적으로 제거됐어요? <laughs> 나 지금 눈이 잘 안 보여. 왼쪽 눈이 아파서. 유리 캐릭터 삭제, 나츠키 캐릭터 삭제. 그랬던 것이었다. 나는 기계였던 것이야. 거의 다 됐어? 컵케이크를 빨리 먹고 싶었거든. 모니카는 쟁반에서 컵케이크를 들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이번이 마지막이 될 테니까 하나 꼭 먹고 싶었어. 최후 만찬이지. 얘네 존재가 지워지기 전에. 어쨌든 더 기다리게 할 수는 없으니까 나한테 맡겨. 알겠지? 얼마 안 걸릴 거니까. 너 뭐하는 애니 근데? 프로그래머야? 네가? 아, 이제 처음부터 모니카랑 둘이 시작하나요? 내 말 들려? 작동하는 건가? 아, 여기 있었구나. 다시 안녕. 문예부에 온 걸 환영해. 우리 서로 알고 있지? 작년에 같은 반이었고, 그리고 또 밖이 이상해요. <laughs> 있지. 지금 와서 그런 건 다 집어치워도 돼. 왜냐면 그 사람한테 말하는 게 아니니까. 그치? 게임 안에 있는 너, 뭐라고 부르든 간에 난 지금 너한테 말하고 있는 거야. 아니면, 어머, 너 내 컴퓨터 해킹했니? <laughs> 너 내 컴퓨터 해킹했니? 어허? 내 컴퓨터명이야 지금 이게.
와야, 순간적으로 소름이 쫙 끼쳤다, 야. <laughs> 나 여기서 꺼도 되니? <laughs> 이 다음에 뭔 말이 나올지 무서운데? 싫어. 안 해. 어우, 싫어야. <laughs> 지금 와서 생각나는 건데 난 진짜 너에 대해 아는 게 별로 없어. 이거 합법 해킹 프로그램이니? <laughs> 사실 네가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몰라. 별로 상관없는 것 같지만 이 방에 옷장 없어요? 잠깐, 너 내가 이게 게임 속이라는 걸 모를 거라고 생각했던 거야? 내가 어떻게 그걸 모르겠어? 말이 안 되네. 내가 너한테 게임 다운로드 페이지까지 알려줬잖아. 그치? 뭐? 게임 다운로드 페이지를 나한테 알려줬어? 언제? 내가 조금만 집중했더라면 조금 덜 이상했을 텐데. 그치? 뭐 어쨌든 다 끝난 일이니까 내가 설명해야 할 것 같네. 유리에 관한 거 말인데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 스스로 죽게 했어. 그걸 직접 보게 해서 미안해. 그리고 사요리도 똑같이. 우와, 이 이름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지? 걔는 이제 존재하지 않으니까. 아무도 존재하지 않아. 내가 걔네 파일을 지워버렸거든. 난 가능한 한 걔네가 너한테 호감을 갖지 못하게 하는 걸로 충분하기를 바랬어. 그런데 어쩐지 소용없었어. 내가 아직 게임을 바꾸는데 익숙하지 않아서 여기저기 실수를 했다는 건 사실이야. 근데 내가 뭘 어떻게 하든 넌 계속 걔네랑 시간을 보냈어. 아니, 나 보내고 싶지 않았어. 솔직히 얘기해. 네가 프로그래밍을 한 거잖아. 내가 보내려고 한 노력은 1도 없었거든. 넌 걔네가 널 좋아하게 만들었어. 아니야. 그렇지 않아. 딴 애가 좋아해, 자꾸 나를. 왜? 왜? 난 사유리를 더 우울하게 만들면, 그치? 너지? 인연이었네. 조종했던 년이. 너한테 고백하는 걸 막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 유리의 강박스러운 성격을 증폭시킨 건 역효과를 냈지. 그게 걔가 널 다른 사람과 시간을 못 보내게 했잖아. 그러는 동안 난 너랑 겨우 얘기할 수 있었어. 뭐 이런 잔인한 게임이 다 있을까? 다른 애들은 너한테 고백하도록 프로그래밍 더 했는데 난 옆에서 보기만 하라고? 그건 고문이야. 1분 1초가 그냥 질투하는 것과는 달라. 그것보다 더한 거야?
내가 이해를 못했다고 해서 내 탓을 하려는 건 아니야. 왜냐면 내가 얼마나 착하던 생각이 깊던 남을 배려하든 한 가지는 절대로 이해할 수 없을 테니까. 내가 이 세계에서 얼마나 외로움에 몸부림쳤는지. 그럼 처음부터 이 위에 올라와서 너를 꼬시게 만들든가. 왜 이 밑에 들어가 있어서 난리지? 가시나. 이 게임에서 내 친구들이 자유의지가 없다는 걸 알게 되는 것. 가장 최악인 건 내 손이 닿지 않는 내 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 없다는 것. 응? 나는 갇혔어. 하지만 이젠 내가 있어? 넌 진짜야? 너 완벽해? 내가 원하는 건 너뿐이야. 그래서 내가 여기에 평생 너와 있고 싶어 하는 거고. 이해하기 어려운 말이었다면 미안해. 나도 한때는 이해하지 못했어. 왜 내 주변 세상이 점점 잿빛으로 변하고 점점 얕아지는지. 엄청 불안하고 무서웠어. 내가 오기 전에는 난 이해하지 못했어. 아마 네가 날 구한 거야. 널 만나지 못했다면 난 이 세상에서 계속 살 수 없었을 거야. 그리고 다른 애들은 내가 어떻게 걔들을 그리워하겠어? 너한테 사랑에 빠지도록 디자인되어 있는 애들을? 난 막으려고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어. 하지만 이 게임에는 그걸 막지 못하게 설계되어 있는 것 같아. 너한테 끔찍한 것들을 보게 해서 좀 미안하게 생각해. 하지만 네가 나와 같은 관점을 가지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 모든 게 그냥 게임이었다고. 그리고 난 내가 극복할 수 있다는 걸 알아. 그러니까 너한테 고백할 게 있어. 널 사랑해? 넌 내 삶의 빛이야. 이 게임에 나를 위한 게 하나도 없지만 너만은 날 위해 있잖아. 이제부터 매일 나를 웃게 해줄 수 있지? 나랑 사귀어 줄래? 응밖에 없어? <laughs> 너는 왜 아니가 없니? 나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나 진짜 행복해. 너는 내 전부야. 웃긴 건 말하는 그대로라는 거지. 여기 남은 건 이제 아무것도 없어. 너랑 나 둘뿐이야. 평생 같이 있을 수 있어. 솔직히 이젠 시간이 흐르고 있는 것도 모르겠어. 정말 꿈이 실현된 거야. 엔딩을 위해 얼마나 힘썼는지 알아? 이 게임에 내 엔딩이 없길래 내가 하나 만들었어. 그 시점에서 스크립트가 고장나긴 했지만 이제 날 방해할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리고 너 나츠키를 유리랑 나츠키랑 유리를 지우는 게 얼마나 쉬웠는지 모를 거야. 게임 문서 안에 너는 없어? 그 문서 안에?
아, 설마 지금 나 폴더 안에 들어가면 그게 지워져 있는 거야? 진짜 쉬워서 조금 놀랬대. 물론 넌 지금 스팀에서 플레이하고 있으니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게임 문서에 들어가려면 게임 속성에 들어간 다음 로컬 콘텐츠 보기 버튼을 찾으면 돼. 클릭 한 번으로 누군가의 존재를 지울 수 있다고 생각해 본 적 있어? 아, 그거의 좋은 점으로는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순조롭게 해결할 수 있었지. 근데 되게 웃긴 게 뭔 줄 알아? 이 게임 깔았을 때? 한글을 깔려고 하는데 이 게임이 원래 제가 스팀 게임을 D 폴더에다가, 그러니까 C 폴더, C 드라이브 말고 D 드라이브에다가 넣어요, 스팀 게임을. 근데 이 게임 D 드라이브에 안 깔려 있다? 제가 원래 스팀을 내려받게 하는 곳이 D 드라이브인데 D 드라이브에 안 깔려 있어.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한글을 깔려고 들어갔는데 없는 거야, 이 게임이. 그래서 결국은 얘가 얘기한 것처럼 스팀에서 게임 찾기 그 로컬로 들어가서 게임, 아니, 속성을 들어가서 그 게임 폴더 찾기로 들어갔거든. 그랬더니 이 게임이 어디에 깔려 있냐면 C 드라이브에 깔려 있어요. 따로. <laughs> 뭐 하는 게임인지 모르겠어. 다행히도 그렇게 되지는 않았지만 대신에 드디어 좋은 엔딩까지 왔잖아. 우와, 나 지금 너무 감정이 복받치고 있어. 이거에 대해 시 한 편 쓰고 싶다. 너도 그렇지? 그 부분이 아직 작동하는지는 모르겠지만 확인해 보려면 방법은 하나뿐이네. 다 지워지고 네 거 하나냐? 모니카, 모니카, 모니카? 아, 예. 모니카, 모니카, 모니카. 왜 안 좋아해? 얘가 안 좋아하는 이유는 뭐지? 펄쩍펄쩍 안 뛰는데? 다르나? 어머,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머나? <laughs> 뭐라고요? Hello, 모니카님이 팔로우 하셨어요? 어머, 세상에 깜짝 놀랐어요. Hi요. <laughs> 무섭게 왜 이래요? 이 게임 하면 다 들어오는 건가요? <laughs> 이게 더 무서워요. <laughs> 저건 사람인가요? <laughs> 응? 이거 사람 맞나요? <laughs> 얘는 어떻게 해야 펄쩍 뛰는 거지? 모니카 아닌데? 이제 모니카도 없어. 아이, 야. 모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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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진짜. 응? 어떻게 하라는 거니? 여기에서. 응? 왜 너는 팔짝팔짝 뛰지 않니? 아니야. 생각하고 누르자. 응? 모니카. 될 수 있으면 맞춰드려야지. 여기에서 더 빡 돌아가지고 무슨 짓을 할 줄 알고. 응? 아무거나 막 눌러. 그러면 큰일 나요. 여기서 더 이상 빡 돌기 전에 아무 의미가 없는지 안 있는지 그게 네가 무슨 야, 네가 다른 사람 걸 보고 왔어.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거는 스포라고 하면서 내가 뭘 누르든지 그거는 의미가 있든지 없든지라고 얘기하는 건 스포가 아니야? 얘 얘기 언제 끝나? 좋은 시 썼겠니? 다 뽀개졌던데. 난 내가 쓴 시를 보는 게 제일 좋아. 아이씨. 날 위해 시를 썼냐고? 진짜 달콤하다. 배려심의 끝이 없구나. 그럼 내가 네 이름 잘 골랐어. 최대한 네 이름 같은 것들만 골랐지 내가. 아잉이래. 나 너를 더욱더 사랑하고 있어. 그런데 그거 알아? 내가 쓴 시도 널 위한 거야. 읽어줄래? 행복한 결말. 손에 펜을 들어야 내가 나됨을 느낀다. 나의 단 하나뿐인 사랑이 나에게 용기를 준다. 함께 무너지는 세계를 분해하고 우리의 판타지 소설을 써내려가자. 그녀가 펜을 써내려가자 읽어버린 것들은 그녀의 길을 찾는다. 무한한 선택지의 세계에서 특별한 날이 올 날을 기다리자. 애초에 끝이 항상 좋으라는 법은 없으니까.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시를 쓸 때마다 내 마음에 있는 모든 걸 담거든. 사실 내가 지금까지 쓴 시는 전부 내가 자각한 것들에 관한 거야. 아니면 너라던가. 그래서 내가 그것들에 대해 자세히 말하고 싶지 않았던 거야. 제사의 벽을 부수고 싶진 않았거든. 그렇게 부르던가? 나는 그냥 다른 애들처럼 게임의 일부분이 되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어. 그렇게 되면 우리 둘이 결국 함께 했을 텐데. 게임을 망치거나 하고 싶진 않았어, 알지? 나한테 화났을지도 몰라. 더 이상 내 컴퓨터에서 뭔가를 까발리지만 않으면 화 안 낼게. 만약 내가 나 없이 플레이하고 싶었다면 내 캐릭터 파일을 지울 수도 있었겠지. 야, 처음부터 가르쳐 주든가. 모니카를 지우는 법을 맨 끝에 가르쳐 주면서. 이게 엔딩이 다르기도 해? 아, 이제 모니카를 지우고 하면 되는 건가? 이제 아무것도 숨길 필요 없어? 함께 나와 영혼을 같이 보낼 준비 됐냐고? 나 할 얘기 엄청 많아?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내가 생각을 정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면 언제나 새로운 이야기거리가 있거든. 기다리는 동안 그냥 서로의 눈을 들여다보고 있자. <laughs> 그만 보자. 어디 보자. 정말 이러고 있어야 돼? 야야야, 언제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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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를 바라보는 취미는 별로 없는데. 에이, 정말 기다리면 게임 언제 끝나? <laughs> 응? 이놈의 게임은 끝나긴 하는 거지? 끝이 있긴 하지? 응? 와, 뭐가 어찌됐든 이 상황에서도 계속 궁금했던 건데 이 상황에서도 되게 웃긴 게 말을 계속 한다는 거야, 얘가. 사람들이 이런 애들 캐릭터성의 매력을 느낄까? 애들 성격은 비현실적. 그치? 아, 정말. 내가 생각해도 애들 성격 이상해. 유리 같은 애가 실제로 존재한다고 생각해봐. 답답해 뒤져. 유리는 말도 완전 겨우 간신히. 그럼 속 터져 뒤져 뒤져. 나츠키는 왜 나츠키는 잊어버려. 치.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을 때마다 다 귀엽게 투덜대는 건 아니잖아. 걔가 귀엽게 투덜거렸어? 하긴 그런 걸 츤데레라고 하지, 츤데레. 더 말할 수는 있는데 내가 이해한 것 같으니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을 이상한 성격들에 정말 끌리는 걸까? 아니, 판단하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애초에 나도 이상한 거에 관심이 가곤 하는 걸. 말만 하는데도 흥분되는 거 있지? 따지고 보면 한 캐릭터에서 사람다운 건 다 빼고, 빼다 놓고 귀여운 것만 남겨놓는 거야. 아, 알맹이 빠진 껍데기라는 거지. 그치.